<laughs> 아니, 급정거라니. 아주 제법. 근데 앞에 또 있네. 안녕, 안녕 친구들, 반가워요. 야나마 쉐기! <laughs> 아니, 잠깐, 잠깐, 잠깐. 넌 일단 가라, 넌. 너도 황당하지? 괜찮아. 오빠가 널 기억할게. 이 기상을 보십시오, 여러분. 이 친구 아직 안 갔어. <laughs> 인상진의 최후. <coughs> 어우, 예, 도전 과제 달성했네요. <laughs> 내 안의 악마. 아이, 뭐 악마야, 이 정도로. <coughs> 갑시다. 그래, 일로 왔네. 안녕, 반가워. 다른 팀이었어. 내 킬 뺏어갔어, 이 썩을 놈이. 친구. 아니, 깜짝이야. <laughs> 야, 개 깜짝 놀랐네. 야, 진짜. 어디 그렇게 급히 가니? 어? 뒤집어져라. 뒤집어져. 미안해, 오빠가 좀 스토커 기질이 있어가지고 널 좀 쫓고 싶거든. <laughs> 친구야, 친구야, 고마워. 아유, 배달 왔구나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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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사님. 아유, 이 날도 더운데, 아유, 고생 많으십니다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잘 먹을게요. 아유, 아유. 발전소로 가겠습니다. 믿고 찾는 나의 고향 아니겠어. 고향 앞에서 이게 무슨 짓이냐, 핫산아. 일어나, 일어나. 괜찮아, 할 수 있어. 아, 좋았어. 역시 우리 핫산. 물리법칙 따윈 무시한다. 잠깐, 뒤를 왜 봤어? 아씨, 하필 뒤를 봐가지고 그때. 아, 타이밍 진짜. 여기 꿀집에 두 명. 여기 차 없으면 나, 잠깐. 친구야? 친구야. 여기 차 있니? 차 있네. 설마 혼자 타려고? 아이, 이거! 이니셜 D 새끼!
아우.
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.
자, 여기도 문이 다 열려 있는 것 같고요. 열려 있고. 와, 얘는 좀 클래스가 있. 안 돼!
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.
똑같은 루트로 올라갈 것 같은데. 거봐, 저봐, 저봐. 네가 저 집으로 가라. 둘이 싸워. 그래, 그래, 가, 가. 좋아, 간다. EJ. 좋아, EJ가 개꿀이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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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오빠가 응원할게. 거기 있지 마. 들어가, 들어가, 임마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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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둘이 싸워. 그래, 둘이 싸워. <laughs> 이것이 바로 중매를 서는 기쁨인가? 자, 저 두 친구는 언젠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서로 같은 곳에 있기 때문에. 아유, 아유, 아우, 총소리 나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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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이겼니? 자, 문은 열려있는데 나를 쏘진 않았어, 여기서. 야, 덤벼. 야, 나머씨! 친구 한번 구해보시겠... 잠깐만요. 존나 아픈데. 그러면은 넌 친구를 살릴 수 없을 것이요. 나의 화려한 하! 강강술래. 야, 하지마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 말아요, 하지 말아요, 하지 말아요. 너 빨리 죽어. 기절하네. 미친, 이 새끼 섀도우 복싱 하는 거 보소. 자, 그럼 여기서 2단 점프! 해! 어디 한번 건너와 보시지. 살리시려고? 아, 이건 가야 돼, 이건 가야 돼, 나도. 아, 진짜. 아까워. 아. 글록? 이걸로 쟤네 한번 잡아볼까? 할만한데, 글록이면은. <laughs> 아, 네 친구 어디 갔어? 친구 데려와, 임마. 결국 이놈은 나한테 죽었어. 자, 친구 총 몰고 갔죠, 지금. 아래층 내려간 것 같습니다. 그럼 난 다시 옆 건물 가야지. <laughs> 깜짝 놀랐잖아. 어디 친구 한번 구해보시려고. 근데 이걸 어쩌나. 그렇게 순진해가지고 배가 하겠어. <laughs> 정말 꿀이군요. 좋아, 그럼 어디 한번 파밍해볼까? <laughs> 쟤들 지금 진짜 개빡쳤겠다, 쟤들 지금.
차가 좀 문제가 되겠는데 이거? 아, 여기서 차 또 못 구하면 또 느낌 셉니다. 일단 이거는 부스터 먹어야 돼요. 뛸 거리가 꽤 길기 때문에. 저기 있는 것 같다. 저거 아닌가? 호, 3, 3, 어? <laughs> 아, 이거 저건 좀 아니잖아. 아, 물론 탈 게 없으니까 저걸 타겠어요. 근데 미친 앞에 있는 것도 삼토바이야, 이 진짜. 너네 좀 심하다. 어떻게 사람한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, 이 흉악한 놈들아. 아, 삼토바이, <laughs> 미친. 위로 갈게요, 위로, 위로. 여기 산은 너무 좀 울퉁불퉁해가지고 괜찮아. 가다가 버기 나올 거예요. 버기나 뭐 다른 거 나오겠죠. 미친, 야, 이, 갓게 미쳐. <laughs> 뭐야 이게! 미쳤어? 아니, 평지에서 무슨 브루스를 치고 다니. 아, 이래서 안 돼요, 이 삼토바이. 미쳤어요, 진짜 이거. 아, 귀신 들렸어, 이거. <laughs> 와, 진짜 개 어이없네. 아니, 아, 뭐냐고, 이거. 아니, 잠깐만요. 야, 뭐냐고. 내려, 내려, 내려. 어휴, <laughs> 저 귀신 들렸어, 저거. 존나 무서워. 미친. 괜히 탔어. 개 무서워, 진짜. 소름 돋아. 착신하리, 착신하리. 삼토하리, 삼토하리. 야, 진짜 저게 뭐냐? 수영하면 되겠네요. 그래, 뛰어들어야지. 그래, 역시 수영할 땐 빨가벗고 가야지. 안구테러 미안. 좋아, 가자. 하. 아이고, 씨발, 아이고, 아유, 아, 내 허리야, 아이고, 아유, 뛰었는데 물이 이렇게 아파. 아유, 아유, 씨발, 아니, 미친, 물 뭐야, 이거. 아니, 다이빙 했는데, 물이 발목에 잠겨. 아이, 씨발, 내 허리야. 사람 죽네. 아이고, 씨. 아니, 난 당연히 풍덩 빠질 줄 알았는데. 야, 무슨 아이스링크도 아니고. 연막 챙기고, 아까 버린 수류탄 챙기고. 처리가 음사. 7탄 좀 버립시다. MK14 진짜 세더라고. 조금 더 버립시다. 레도사는 잠깐만, 죄송합니다. 제가 탐욕을, 저기, 그만 구워주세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, 이 미친 탐욕이 이걸. 아이, 좀 서봐. 아, 사람 이거 템 욕심 좀 낼 수도 있지, 이거. 아, 잠깐. 아, 탐욕이 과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아, 진짜. 아, 내가 템을. 안 돼.
여러분, 욕망이 이렇게 위험합니다.